오늘 푸바오 방사장 물청소를 했지요. 물청소하는 모습을 보니 얼마나 시원한지 보고만 있어도 개운하더군요. 더욱이 청소하는 동안 듬직하게 내실에서 기다리고 있는 푸바오 모습이 너무 기특했어요. 근데 정말 신기한 것은 물청소한 시점이었는데요. 며칠 전에 갑자기 댓글에 이런 글들이 보였거든요. 내실 앞에 푸바오가 소변을 자주 보는데 거기 청소도 안 하고 밥상을 차린다고 말이죠. 그리고 며칠 후 이렇게 내실 앞과 가산 물청소를 하게 된 거였어요. 특히나 물청소는 푸바오가 6월에 방사장에 처음 소개된 후 처음 보는 거라 그 타이밍이 너무도 절묘해서 의아했거든요. 혹시 정말 영상들에 달린 댓글을 보시나 할 정도로 웃음이 났어요. 오랜만에 뵙는 동사육사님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많더군요. 듬직한 모습과 푸바오가 경계하지 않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던 때가 있었던지라 동사육사님의 팬들이 좀 늘어난 것 같아요. 이 영상이 원래 8분짜리인데 너무 길어서 배속을 빨리 했으니 푸바오 방사장이 어떻게 깨끗해지는지 같이 보시죠.